안녕하십니까. 언제나 늘 감사드리는 에이피알 가족분들 크라운입니다. 그래서 저 증명하면은 이런 방식으로 고요. 그래서 지금 제가 현재 이 채널에서 하고 있고요. 이제 좀 많은 분들이 못 보시게 되면은 뭐 여기서 또 채널을 옮길 수가 있으니까, 그래서 에이피알 크라운 하면 어느 정도 최신순으로 검색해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일단은 이 채널에서 하고 있으니까 하시면 되고요. 자, 일단은 이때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의견 뭐 지금 동일하니까 주말 사이에는 뭐 휴장이기 때문에 주가가 변동사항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뭐 동일하고요. 종합 정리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아무래도 블랙 프라이데이 아마존 미국 매출이 좀 도드라질 전망이라서 트럼프 관세 관련해 가지고 좀 예민할 수밖에 없는 게 사실이잖아요. 그래서 일단은 최근에 이런 20일 날, 12월 20일 날 이런 소식도 있었고, 근데 에이피알 오히려 좀 차트를 놓고 봤을 때 트럼프가 미국산 자기네들 석유하고 가스를 대량 구매하지 않으면은 대폭 관세 인상하겠다고, 그래서 충분히 이제 우리나라에도 좀 영향 있을 걸로 볼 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20일 이후로 오히려 주가가 이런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거든요. 뭐 물론 이제 그 전에 아 선반영 된 거 아닌가요? 라고 하면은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. 여기도 이제 좀 관세 관련해 가지고 어느 정도 내려간 여파가 있다라고 보고 장이 안 좋은 거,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저는 여전히 좀 동일한 의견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. 안 깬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, 당시에. 그래서 저는 지금도 이제 어느 정도 많이 내려가봤자 저는 43,000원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, 네. 그래서 정말 최악으로는 저점을 이탈시키는 뭐 이런 저점이라던가 이런 저점 이탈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좀 그런 공포가 나올 수는 있겠으나, 네, 여기 깨지 않는다라고 보는 거는 여전히 동일하다라는 거죠. 유럽연합의 이런 모습을 보여줬고 우리나라도 뭐 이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요, 충분히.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거는 좀 별 상관없는 내용일 수 있는데, 태권도복을 입고 뭐 우리나라 관련해가지고 살짝의 애정을 드러낸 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좀 상관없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한테 관세 폭탄을 때리기는 좀 현실적으로 어렵지 않을까 라는 게 제 생각이거든요. 그냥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한테 관세 폭탄 때리기는 어렵다라고 판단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뭐 이런 소식에도 막 뭐 폭락이라던가 그런 거 없는 걸로, 예를 들어서 뭐 이거는 있겠지만 아무튼 지금 볼 수 있는 거는 4.3까지는 내려갈 수 있지만은, 네, 이마저도 저는 좀 여기 지켜줄 확률이 한 반반 정도 봅니다. 여기 지켜줄 확률이 반반. 그래서 여기는 제가 지켜질 거를 거의 한 95%로 굉장히 높습니다. 여기 지켜질 확률 95%, 여기는 좀 반반이거든요. 그래서 종합 정리한다고 했으니까. 그래서 여기 4.3이 왜 지지선이냐면은 옛날에 얘네가 도중에는 깬 적이 있지만은 종가로 깨진 적은 없어요. 이때 이후로 종가로 안 깨졌고, 그러니까 깨졌다가 여기 다시 이제 뚫고 그러고 나서 그 뒤로 안 깨졌잖아요. 그러니까 이때는 다 같이 좀 폭락장, 약간 코로나 같은 그런 개념의 폭락장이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좀 약간 얘 같은 경우는 좀 특수성. 그다음에 이제 얘는 이제 좀 관세 때문에 좀 어느 정도 종가로 깬 다음에 그 뒤로 이제 좀 저항을 받았고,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지지저항 개념. 또 지지선이 이탈이 되면은 저항으로 바뀌고, 저항이었던 거 뚫으면은 지지선이 되고, 그래서 지지선이었다가 이탈이 되니까 저항으로 됐고, 그러면서 이제 다시 뚫으니까 그러면 다시 지지선이란 말이에요. 여기가 지지선이라는 거예요. 네, 이때 지지력 확인도 해줬고, 네, 뭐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지지선 확인인 거 해줬고 저항인 것도 확인해줬고, 때문에 중요 포인트는 맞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, 제가 봤을 때는 여기는 안 깨질 그러한 이유들. 근데 일단은 여기는 깨질 확률이 반반이기 때문에 제가 뭐 그 어느 정도 도중에 뚫으면은 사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추가 매수 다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가만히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4.3 안 깨질 걸로 보기 때문에. 만약에 이제 이 간격이 넓어서 조금 짜증 나시는 분들 같은 경우 나가야 되는 거고, 아시겠죠? 예를 들어서 여기 깨지면은 어느 정도 뭐 요렇게 분할 매수라던가, 근데 기회가 안 올 수도 있고. 네. 요 사이에 지금 지지선도 애매하고, 네, 끼케야 지금 여기거든요. 4.6. 요 사이에 지금 지지선이 애매해요. 이 라인엔 없거든요. 지금 여기 말고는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애매해요, 되게.
단기적인 관점은 그렇고 중장기적인 관점은 제가 좀 말씀을 드립니다. 하락 이후에 보통은 박스 매집에 들어가거든요. 큰 손들이 이제 매집하는 원리를 제가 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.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지오릿 에너지도 있을 것이고, 에너지 보시면 여기서 이제 매집이라던가 끌어내리고 박스 치고 네, 올려버리고 여기서 매집을 했던 거죠. 그에 맞게 저는 좀 화살표 설정. 그 다음에 뭐 여기선 안 떴는데 끌어내리고 박스 치고 올려버리고 똑같죠? 그래서 보통 다 이제 이렇게 끌어내리고 박스 치고 올려버리고 보통은 이래요. 그래서 에이피알이 지금 끌어내리고 박스 치고 있다라는 거. 당연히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놓고 봤을 때는 그런 좀 밥그릇 패턴으로 따지면은 좀 이런 구간에 해당이 될 수 있는 1번, 2번, 3번, 4번이라고 하면은 2번 과정이라. 그래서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중장기적으로 이렇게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. 근데 이 말은 뭐 할 수 있다라고 생각. 제가 뭐 잘 얘기 안 하고 또 이제 좀 단기적인 관점만 다뤄드리고 할 수 있는 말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좀 당장에 괜찮게 맞추는 거 하다 보니까 에이피알 이제 저 어느 정도 많다라는 거 그게 명성에 걸맞게 다 할 거고요. 좋아요 얘기를 안 했는데 만약에 혹시나 지금까지 영상 보시는 분 계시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오늘 영상 아마 좀 제일 짧은 것 같아요. 네, 뭐 이런 날도 있어야 된다. 쓸데없는 얘기 하기 전에 감사합니다. 크라운이었습니다.